성우 어디야? 성우 왼쪽이다. 예준아, 예준 오른쪽이다, 오른쪽. 유찬이 왼쪽 미드필더. 유찬아, 유찬이 왼쪽, 왼쪽.
이번 일주일에서 됩니다. 왜 다 그렇게 띄엄띄엄 보셔?
내려가, 내려가, 성우 내려가야 돼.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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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
마무리.
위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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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드리블해, 드리블해.
해결.
화면! 아, 잘했다! 재정.
머리. 볼부터, 볼부터.
내려줘, 야, 내려와줘.
밑에.
앞으로.
어, 어.
저 앞에, 저 앞에.
아니야, 가져가야 돼, 가져가, 가져가. 빼, 빼, 빼. 공간에. 가자, 앞으로. 이렇게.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야 돼. 앞으로, 밖으로, 밖으로.
마무리해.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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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계속 해라. 아, 진짜.
가면 돼, 뭐.
돌아, 쉬운 거.
가야 돼, 지금 걷지 마. 하지 마.
어, 위에서 해, 쉬지 마, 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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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야, 야, 왜 안 해? 왜 안 해?
죽어, 죽어. 올라가, 올라가. 시현이가 올라가,
재정.
시현아, 너 가야 돼, 너 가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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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시현이 올라가, 시현이 올라가.
여유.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그렇지.
예준아, 예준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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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잘 잡아놓고.
해, 해, 해.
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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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좋아, 드리블 방금처럼 안으로 드리블 쳐, 알겠지? 자, 위에서. 아까랑 똑같이. 위에서 하자, 위에서, 위에서.
우설, 박우설.
네, 준영, 가운데, 가운데 공간.
준비, 야, 준비, 야, 킥 날라오고 준비, 야.
자, 뒤로 조금 더 나와주세요.
준비, 준비! 우설아, 공 봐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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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안으로 가자, 일어나. 아.
하민, 하민. 너무 틀 필요 없고 그냥 보고 밀어넣어도 돼.
우리 강하게 아까처럼 보니까 정확하게 차봐, 알겠지?
알겠지?
보고. 또 준비, 아까처럼 우설 준비, 우설 준비, 우설 선발, 선발 준비, 대야 선발 준비, 가운데 준비, 준비, 하미도 준비.
자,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자, 가운데 오면 돌아올 때 조심해.
박지훈,
컷, 컷, 가져가. 오케이. 툭, 툭, 툭. 안으로, 안으로. 가져.
아, 잘했어.
잘했어. 계속 준비해. 준비해. 지현아, 박지훈, 박지훈. 준비, 네가 한 발 더 다 봐야 돼. 여기 다 보이고 네가 쳐. 그렇지.
아이언 화이팅!
하민아, 하민아, 하민이 한 칸 올려. 하민이 한 칸 올리자.
우설을 준비해. 그냥 서 있지 마, 준비. 우설아, 가운데로 돌아.
컷, 컷, 잘라. 가져가자. 잘 잡아놓고. 잘했어, 잘했어. 태양아, 소태야, 잡아놓고 차도 돼.
야, 컨트롤하고 슈팅.
벌려라. 가자, 가자. 벌리자. 잘 잡아놔. 안으로, 안으로.
소장! 아! 다 끝까지! 괜찮아, 괜찮아.
자, 벌리자.
반대, 야, 반대로.
올라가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 가, 가. 마무리.
우선아!
잘 잡아놓고, 자, 주자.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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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미 여유.
벌리자, 벌리자. 쉬운 거, 쉬운 거.
뭐야, 벌려, 야, 벌려.
오케이, 잘 잡아놔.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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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컨트롤, 가자, 가자, 가자.
잘 잡아놔. 앞으로 해결.
주, 주, 주! 야! 뭐해?
여유, 여유, 하미 여유, 여유, 여유.
쉬운 거.
뭐야, 그 왼발 없다.
자, 쉬운 거.
벌려, 박지훈, 박지훈 내려와. 박지훈 내려와서 벌리라고.
가져가자. 안으로. 아,
내려와, 박지훈 내려와, 백, 백.
안 돼. 잘 잡아놓고.
슛!
자, 해결.
와, 한 번 더! 잘했어! 준이 멋있다! 잘했어, 잘했어! 집중해, 우솔아.
자, 위에서 하자. 자, 집중해서.
바우서 골대 쪽으로 차라.
자, 컷. 가져나. 오케이, 가져가. 열어줘. 자, 가운데 가져가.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올라가자. 그렇지.
지훈아, 지훈아, 자꾸 제자리 잡아두지 마. 알겠지?
박지훈, 박지훈 첫 터치를 이동을 시켜야 돼. 강하게. 해, 야, 박지훈, 해, 해. 돌아가자.
어,
오!
해결.
마무리해야 돼.
잘했어.
자, 거기서 하자, 거기서 하자.
우영, 우영, 논스톱으로 때려도 괜찮아. 방금 그런 볼은.
자, 위에서.
야, 웃어라, 웃어라, 웃어라. 박우설, 하민이 형 앞에서, 하민이 형 앞에.
하민아, 하민아, 거기서 차단할 수 있어야 돼. 볼 보고 차단해야 돼. 어디로 갈지 예측을 해.
어, 준비, 준비.
예측, 컷. 가지고 나와, 가지고 나와. 오케이, good. 우리 거. 아이엔 볼. 야, 야, 올라오자. 진우 형, 좀 더 공격적으로 해라.
라인, 라인, 라인 밖에서, 그냥 라인 밖에서.
공격적으로 올라와라. 받아, 전환. 전환.
하민 열어. 그렇지.
오케이, 가자, 가자.
그냥 가져가. 어, 네.
어! 뒤에서 밀었어.
신하민. 야, 우영, 아니, 하민, 우영, 하민이가 해, 하민이가, 하민이가 해.
신하민, 신하민 하면
야, 박우설, 성태양, 반대편 가, 반대편.
하민이 하면 돼. 신하민! 신하민, 침착하게.
태양아, 여기 지훈이 형 쪽으로 가, 지훈이 형 쪽으로.
신하민 집중해서.
한 번 더! 한 번 더!
또, 또 가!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가! 가라고!
해결. 잘 잡아.
웃어라!
잘 잡고, 잘 잡고, 마무리!
잘했어, 웃어라!
우영아, 오른발 가져와서 때리는 것도 잘할 수 있잖아. 왜 가?
자, 볼, 볼 잡고, 구소리가 던져줘. 받아라, 받아. 뒤에 받으면 돼. 준영. 여기 뒤에.
아니야, 야.
오케이, 여유, 여유. 잘 잡고, 해결.
반대, 때려.
와!
야, 이런 거는 왼발로 틀어 잡아야지.
아. 웃어라, 잘했어, 잘했어.
자, 위에서 하자, 위에서.
자, 스탠드에,
자,
우설아, 가운데, 가운데.
스탠드 계단 위로 올라가고 있는 어린이들 빨리 내려오세요.
성준이가 조금 더 쳐줘주고. 컷.
자, 우리 부모님들도
와!
다시 반대.
아이들 스탠드 매우 미끄럽습니다.
승준, 승준!
자, 올라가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빨리 내려오세요. 스탠드에 올라가 있는 친구들 다 내려오세요.
가자, 가자. 좋아서. 사이드. 툭.
연결! 야, 뺏기면 바로 붙어라, 수비해라, 바로. 가자, 가져가, 이거 네가 와야 돼.
가져가라, 가져가라. 이게, 이게, 이게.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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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찬.
야!
태양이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가져가, 반대! 반대!
와! 빨리 해!
어?
와!
야, 우리 백 주고 수비 좀 바로 하자. 전부 다 백 주고 쓰지 마.
하민아, 집중해서 하나 보고만 밀어넣으면 돼. 보고. 세게 차려고 하지 마.
너 하민이 우설이랑 끝에 라인에서 우설아 끝에 라인에 거기다 바로 가.
자, 올리자.
패스 바로 가.
야, 준우 형! 준우 형 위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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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툭! 안으로! 해결!
어, 오른발.
아, 잘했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런 것도 해, 준우 형. 반대편 포스트 보고 때려야 돼.
야, 근데 오른발로 치고 들어와봐, 왼쪽에서.
자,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우설아, 하민이 형이랑 같이 쓰라고. 하민이 형이랑 같이 가운데 거 있지 말고. 어.
컷!
컷, 그래.
오케이, 가자, 살려, 살려, 살려. 안으로.
태양아, 네가 해. 태양아, 양보하지 마. 네가 해.
왔다, 왔다. 잘 잡아놔, 잘 잡아놔. 어이구.
아, 아, 받아, 받아.
가, 너 가. 하민 가. 여유, 여유, 여유.
쉬운 거.
아니야. 여유, 여유, 여유.
쉬, 골, 뒤에 치자, 뒤에 치자.
오케이, 준영.
오케이, 빠져나, 빠져나, 빠져나. 올라가자. 아이고, 씨.
와!
신하민. 잘했어.
태양아, 양, 선배야, 방금 너가 해도 돼. 형들 주고 주지 마. 네가 해야지. 너 하민 옷을 바로 가야 돼. 바로 가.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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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바로 가야 돼. 벌려, 벌려.
안으로, 안으로 터치, 안으로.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로. 야, 진우 형. 이게 마지막 컨트롤이 조금 길어. 마지막 터치가 조금 더 섬세해야 돼. 승준.
지훈아, 지훈아 찾아, 지훈아 찾아.
한 번에.
네가 해봐.
때려야 돼. 왔다.
마무리. 계속 또, 또.
왔다. 왔다. 아, back, back, back. 승준, 백.
뒤로, 뒤로, 뒤로.
Back, back, back.
한
지훈아 백. 지훈아 도와줘. 지훈아 백. 지훈아 백.
승준. 잘라 들어가, 잘라 들어가. 등만 줘.
지훈아.
야, 뛰자. 야, 일 학년들 더 뛰어야 돼. 더 뛰어야 돼. 더 뛰어. 더 뛰어.
지훈아 긁어. 박수 긁어.
반대 넘어 길게.
벌려, 벌려, 벌려.
앞에, 앞에. 공간에. 태양, 태양.
웃어라, 저, 아니, 저 줘야 돼, 웃어.
아유, 그 패스.
잘 잡고, 그렇지, 마무리.
번 더, 한 번 더.
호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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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해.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잘 잡아놔. 잘 잡아놔.
우설아 잘 잡아래.
잘 잡아놔. 가, 가, 가.
우설아, 우설아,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알았어. 자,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응, 잘했어, 잘했어.
자, 위에서 하자.
우양이, 상준이.
야, 우솔아. 우솔아. 볼만 잘 잡아놓으면 돼. 알겠지? 위에서.
우설아 하민이 형 앞에.
야, 웃어라. 하민이 형 앞에 쓰라고. 박수.
하민이, 하민이, 하민이 뒤에 흐르는 거 우영이가 컷할 준비해.
됐어, 거기, 거기서, 거기서 잘라야 돼.
컷. 가자, 가자.
해, 붙여, 붙여야 돼.
어, 괜찮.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툭. 돌아서 툭. 오케이.
아, 어디죠, 어디죠.
아니야. 다시, 다시 전환, 전환, 전환. 들면서.
연결, 우야, 연결해봐, 우야, 연결해.
거기서 눌러. 거기서, 거기서, 거기서 컷!
태양 우솔! 성태양 우솔!
가자, 나, 가자, 라인 타자!
성태양! 태양아 웃어라. 수비 도와주러 가야지. 여기 서 있는 게 아니라 내려가.
우솔아, 내려가야 돼. 야, 너희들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 내려가.
내려가.
어딨어?
성태양 내려가라고.
도착! 자, 거기서 클리어!
승준, 웃어라. 길게 봐도 돼.
자, 거기서 위치 잡자. 볼부터. 툭! 툭! 길게!
자, 성태양 같이 가.
길게! 자, 길게!
성태양 같이 가. 같이 가.
여기 섬세하게! 섬세하게!
고!
아이고!
야, 이것도 가져.
좋아, 잘했어.
이거 잘했어.
야, 준영. 이렇게 지금 섬세하게 가야 돼. 잘했어.
지야, 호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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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해.
야, 이랑들. 야, 우소리, 태양이. 뛰어야 돼. 자꾸 농노면 안 돼. 집중해.
박솔, 박솔, 너 왼쪽이다. 박솔, 너 위치야, 지금.
자, 자기 위치를. 자기 위치 잡고. Up! Up!
가, 가, 가야지.
Up! 안으로! 안으로! 한 번에, 한 번에!
야, 박지훈, 박지훈 내려와줘. 박지훈 벌려, 벌려.
벌려! 길게! 그렇지, 잘 잡아놔. 오케이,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안으로. 올라가!
반대가, 웃어라, 반대편 가. 웃어라, 반대.
우설아, 반대편으로 가.
좋아.
에이, 야, 박지훈, 이걸 네가 미리 벌려 나와야지, 자꾸.
몸을 미리 치잖아, 이거. 파울이 걸려. 태양이 해주자. 가더라. 나가, 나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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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서. 나타나줘! 그렇지. 잘 잡아놔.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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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잘 잡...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잘했어.
뭐야, 안으로 치고 원터치가 좀 길어.
잘했어.
야, 야, 백승준. 이런 거는 리턴 달려가면 네가 한 번에 갈 수 있잖아. 얘기를 하란 말이야. 자, 위치, 자기 위치.
성태야, 너 위치 어딘데? 성태야, 왼쪽이잖아. 너 왼쪽 가.
자, 볼 보고 위치부터 핫! 가져가. 왔다. 와우. 해야, 이거 한 번에.
가, 우설아! 잡아, 잡아, 잡아! 어.
한 번에 처리하던 준비가 안 됐잖아. 이런 걸 밀고 들어가지. 밀고 들어가다가 지금 걸리면 파울이잖아. 영리하게 하라고. 알겠지?
우설아, 공 피하지 마.
핫! 오케이. 가자. 가져가라.
성태야, 해. 네가 해봐. 성태야, 네가 해봐.
가져가라. 안 돼. 뒤에! 뒤에!
너, 그렇지. 태양, 성태양, 태양, 넘어지지 말고 해봐, 알겠지?
백승준. 백승준. 나를 해줘야지. 나를.
지훈아, 살짝 쳐줘. 박지훈 살짝 쳐줘. 어, 거기 있어, 거기, 거기. 어.
야! 야! 박준!
지훈, 지훈, 지훈!
백준!
뭐야, 지훈! 태양이 들어가. 안 돼, 태양아 들어가. 잘 잡고, 잘 잡고. 와야 돼, 네가 와야 돼.
자, 타임 연속.
네가 와야 돼.